외국인의 한국 부동산 쇼핑이 증가세입니다. 특히 중국인 네 명 중 한 명은 시중은행으로부터 돈을 빌려 부동산 매입에 활용한 것으로 추정됐습니다. 금융감독원 자료에 따르면 사 대 시중은행의 올해 유월 말 기준 외국인 대상 주택담보대출 잔액은 이조 삼천사십억으로 집계됐습니다. 이들 은행의 외국인 주담대 잔액은 이천십구 년 말부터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. 올해 상반기 말 기준 중국인 대상 주담대 잔액은 일조 삼천삼백삼십팔억 원으로 전체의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지난 오월 국토교통부가 발표한 외국인 주택 토지 보유 통계에 따르면 지난해 말 기준 외국인이 소유한 국내 주택은 총 팔만 삼천오백십이 호입니다. 이 중 오십삼 점 칠 퍼센트를 중국인이 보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문제는 최근 금리 상승세로 인해 주담대를 받은 중국인의 연체율도 올라가고 있다는 점입니다. 중국인의 주담대 연체율은 지난해 말 영 점 일이 퍼센트였지만 올해 상반기 영 점 일팔 퍼센트까지 상승했습니다. 아직 연체율이 낮지만 각종 규제에서 벗어나 은행 돈으로 투기성 주택 거래를 하다 연체가 발생할 경우 피해는 고스란히 국내 금융기관과 세입자가 짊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. 금융규제와 세금을 회피하면서 투기에 가담하고 시장 혼란을 초래한 외국인에 대해 규제할 방안이 신속히 마련돼야 하는 시점입니다.